어? 문자 왔네? 헉, 합격! 면접 연습해야겠다. 보자, 스터디가 여기도 아니고. 오케이. 여기 가서 같이 하면 되겠다. 면접에서 인사가 답변 방법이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그렇군. 이렇게 하면 나도 합격? 잘할 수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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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벌써 시간이 30분만 자야겠다. 싸늘하다. 뭐지?
안녕하세요. 잡앤킬 정대웅입니다. 오늘은 컨디션 조절을 실패했던 취준생의 사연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도 취준생 시절에 갑자기 문자를 받고 부랴부랴 면접 준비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정말 많이 공감이 됩니다. 제가 실제 기업에 가지 못할 거라는 생각에 그냥 막 지원서를 제출을 하고 별로 기다리지도 않았는데 정말 가고 싶었던 기업에 면접 기회를 얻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질문 하나마다 부족했던 부분들을 채우고 정성스럽게 답변을 준비를 했는데 결국에는 좋은 결과를 얻지 못했다는 거죠. 컨디션 조절에 실패를 했다는 것은 바꿔 말해보면 이번에 이 면접을 꼭 끝내겠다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처음 내가 면접에 어색한 면접 장소에 간다는 것을 우리는 유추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번에 끝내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처음 면접 장소에 가시는 분들이 생각해야 될 마인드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정말 나와 가까운 사람들과 식사를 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맛있게 김치찌개도 먹고 맛있는 반찬도 먹었어요. 그리고 왠지 이 분위기에서는 내가 자처해서 설거지를 좀 하고 싶다는 생각에 내가 설거지 할게 라고 하고 설거지를 시작을 했어요. 보글보글 끓던 김치찌개에 묻었던 고춧가루도 씻어내고 반찬이 담겨져 있던 접시들도 하나둘씩 씻었다는 거죠. 그리고 밥솥도 씻었어요. 그리고 나와 식사를 했던 소파에 앉아있는 나의 지인에게 다가갔을 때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로 또 한 번 더 가까워졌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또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이러한 어떤 분위기에서 할 수 있는 것을 했다는 생각에 기분이 좋기도 하죠. 근데 갑작스럽게 부엌으로 간 나의 여자친구, 나의 어머니, 나의 아버지 또는 내 친구가 냄비를 들고 와서 구석 한켠에 묻어있는 고춧가루를 내밀면서 넌 설거지도 제대로 못해? 라고 핀자를 놓거나 설거지도 할 줄 모르는 애가 무슨 일을 한다고 라는 피드백을 받았을 때 아, 그 기분 어떤가요? 아, 그런 상황을 접했을 때 설거지를 열심히 했던 나의 어떤 생각들이 한순간에 무너지고 나에게 핀잔을 놓는 정말 내가 가까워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날카롭게 들린다는 거죠. 상대방을 원망을 하고 같이 밥을 먹었다는 이 장소가, 이 분위기가, 이 기억이 왠지 모르게 어색하기도 하고 좀 밉기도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자책을 해요. 내가 왜 설거지를 해서 이렇게 안 좋은 상황을 만들었을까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면접 준비를 할 때도 내가 뭔가 시도하고 뭔가 더 잘하고 싶은 마음에 무엇인가를 준비를 했는데 면접관에게 돌아오는 피드백이나 면접에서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이런 분위기들은 결국에는 내 스스로를 원망하게 되고 나를 왠지 못난 사람으로 만든다는 것과 같은 기분이 든다는 거죠. 저는 이 취업 준비를 하면서 제가 이러한 순간이 들 때마다 했던 생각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방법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었어요. 아무리 인터넷을 찾고 저와 같은 전문가를 찾아다니고 또 강연을 듣고 또 상담을 받아도 그 누구도 이러한 명제를 말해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분명히 취업에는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1632군데 입사지원서를 제출하고 100군데 면접을 보면서 찾은 방법은 굉장히 단순했어요. 그것이 바로 뭐냐면 내가 잘할 수 있는 것과 내 부족한 것을 확실하게 안다는 거예요. 기업에서 당신을 왜 뽑아야 되는지 또는 지원 동기가 뭔지 물으면 저는 답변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요, 가볍게 씩씩하고 웃으면서 큰 목소리로 대답하는 방법을 채택을 했고요. 또는 도전한 경험이나 단점이 있냐 장점이 있냐는 질문은 제가 준비를 잘했기 때문에 끝까지 열심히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다는 거죠. 그 과정 속에서 합격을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조직 생활을 하고 작은 기업을 실제 운영을 하면서 느낀 것은 일을 잘하는 사람들 특징 중에도 이런 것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잘할 수 있는 것과 부족한 것을 구분하고 부족하면 동료나 또는 시스템이나 어떤 방법을 찾는 시간들을 쓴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방법들이 계속적으로 발생을 하며 뭔가 그들만의, 나만의 또는 우리만의 노하우가 된다는 거죠. 컨디션 조절에 실패했다는 것은 결국에는 컨디션 조절을 해야 됐다는 것을 찾은 것이고 우리는 그 방법을 하나씩 알아가면 된다는 거예요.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조금 늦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혹시나 내가 남들보다 훨씬 더디게 발전해 나가도 괜찮습니다. 처음 만나는 사람과 처음 보는 장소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내 표현을 다 해낸다는 것은 너무나도 어려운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그것을 하기 위해서 시간을 쏟고 정말 많은 노력을 하지 않습니까? 훌륭하다는 것을 스스로에게도 얘기해주고 여러분들이 훌륭하다는 것을 한 번 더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다는 거죠. 앞으로 어떤 사연이든지 좋아요. 취업이 아니더라도 괜찮아요. 연애, 결혼, 직장생활 뭐든지 다 좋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을 나누고 또 제가 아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려움들, 무거운 힘겨움들을 제가 조금이라도 들 수 있다면 영상을 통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변두리에서 취업 컨설팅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잡앤킬 대표 정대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